61에서는 그 1차 함수는 아니고요. 그 x는 p꼴, y는 q꼴의 그래프를 배워볼 거예요. 자, 그래서 1차 함수 잠깐 복습을 하면은 우리가 이제 1차 함수라는 건 이렇게 생긴 게 1차 함수잖아요. y는 뭐 ax 플러스 b꼴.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거를 1차 함수라고 하고, 1차 함수는 이게 양수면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거, 오른쪽 위로. 이게 음수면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는 그래프를 띄는 거죠. 그래서 1차 함수 그래프는 이렇게 뭔가 대각선 그래프예요. 대부분 이렇게 뭔가 대각선 그래프. 근데 이제 이 요런 꼴의 이제 이 방정식도 그래프로 나타낼 수 있는데, 그럼 얘네들을 그리면 어떻게 되냐 이거지. 그래서 오늘 요런 거를 배워보자. 그러니까 1차 함수는 아니지만, 그러니까 이런 거를 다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하는데, 직선의 방정식 중에 가로 세로로 생긴 걸 한번 배워볼 거예요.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래가지고 먼저 x는 p꼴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자. 이제. 자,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이렇게, 뭐 개념은 이건데 그냥 간단하게 보자. 그러니까 x는 3이라는 이거를 그래프로 그리면 어떻게 되냐 이거죠. 이건 무슨 말이냐면 x좌표가 항상 3인 점들을 모아놓으면 뭐냐 이거지. 그러니까 x는 3이라는 건 뭐 3,0, 그러니까 왜냐면 이것도 x좌표가 3이잖아. 뭐 4,0 이것도 되고, 뭐 마이너스 1,0 또는 뭐, 그러니까 x, 아이고 3이지. x좌표가 3인 건 다 된다 이거죠. x좌표가 뭐하냐? <laughs> 미안합니다. 그러니까 x좌표가 3인 거, 그러니까 뭐 3,0, 3,1, 3,2, 뭐 분수도 되고 소수도 되죠. 뭐 3, 마이너스 1, 뭐 이런 점들. 그러니까 x좌표가 3인 점들을 한번 다 모아놔 보자 이거죠. 그럼 x좌표가 3인 점을 한번 다 모아놔 보자. 그러니까 이제 그 3,0은 여기를 의미하지. 1, 2, 3이라고 하자. 그럼 3,0은 여기를 의미하겠죠. 여기를. 그 다음에 뭐 3,1은 뭐 여기를 의미하고, 3,2는 뭐 여기를 의미하겠죠. 이렇게 드래그 되지. 3, 마이너스 1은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x좌표가 3인 애들을 모아놓으면, x좌표가 3인 애들, 그러니까 뭐 3,0만 되는 것도 아니고 뭐 3, 뭐 0.1도 되죠. 그러니까 뭐 3,0.2, 그러니까 이게 3,0. 그러니까 x좌표가 3인 애들을 모아놓으면 다 이렇게 돼요. 이렇게 찍히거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x좌표가 3인 점들을 모아놓으면은 이렇게 쭈루루루루 연결이 되면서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나는 이제 이 x좌표, y좌표를 설명할 때 x좌표, 이렇게 y좌표죠.
지저분하니? <laughs> 그러니까 X좌표, Y좌표 이렇게 있죠. 그래서 선생님은 이제 X좌표, Y좌표를 설명할 때 X좌표는 약간 아파트로 치면 동, 1동, 2동, 3동, 4동. 여기는 이제 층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X는 3이라는 건 뭐 3동에 있는 애들, 3동. 뭐 여기 1동, 2동, 3동이라고 하죠. 3동에 있는 애들 다 모아놓은 거죠. 뭐 3,0, 3,1, 뭐 3,2, 그 뭐 3,1.5 이렇게. 그러니까 아파트로 치면 3동인 거죠. 아파트. 그러니까 우리가 선생님이 뭐 104동을 산다. 그럼 104동 여기가 이제 이게 아파트인 거잖아요. <laughs> 이 아파트, 이 라인. 그래서 이제 x는 3이라는 거는 x좌표가 3인 애들 다 모아놓은 거라서 이렇게 찍히고 뭔가 아파트로 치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이제 여기, 그러니까 여기는 땅이라고 생각하면 돼. x축은 땅. 그래서 여기가 이제 지상, 그리고 여기가 뭔가 지하 이런 느낌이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여기 3, 마이너스 1, 뭐 지하 2층, 여기 마이너스 2면 지하 2층, 뭐 이런 느낌. 그래서 x는 3이라는 걸 치면 아, 뭔가 3동 아파트를 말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y는 3이라는 걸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와, 이렇게 많아? <laughs> 지금 좀 걸리네. 자, 이번에는 y는 3이라는 거를 그리면 어떻게 되냐. Y는 3이라는 걸 그리면 어떻게 되냐. 그럼 y는 선생님이 약간 층이라고 생각해. 3층인 걸 다 모아놓는 거야. 3층인 거. 그러니까 이렇게 x축, y축이 있는데 3층. 그러니까 여기 0,1, 2, 3, 여기 0,3이죠. 뭐 1,1, 2, 3 여기죠. 뭐 아니면 뭐 0.5,3 뭐 이런 거, 뭐 2,3 이런 거, 뭐 마이너스 1,3 이런 거. 그래서 y좌표가 3인 애들 뭐 0,3, 뭐 1,3, 뭐 이제 이 사이에 뭐 이런 것도 되겠죠. 0.5,3, 뭐 마이너스 100,3. 그래서 이런 점들, 그러니까 y좌표가 다 3인 점들을 모아놓으면 뭐 2,3, 3,3, 4,3, 뭐 3.5,3 이렇게 모아놓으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찍히는 거지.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좀 첨첨히 쪼여지다 이렇게 연결되다 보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y는 3이라는 걸 그리면 이렇게 된다. 그래서 그러니까 뭐 아파트로 치면 이렇게 아파트들이 있잖아요. 이렇게 아파트들이 있는데 여기 뭐 1동, 뭐 2동, 3동, 4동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이제 3층, 1층, 2층, 3층, 여기도 뭐 1층, 2층, 3층, 뭐 1층, 2층, 3층, 이 3층만 이렇게 쭉 모아놓으면 이렇게 된다 이거죠. 그래서 y는 3을 그리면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나중에 이거를 굉장히 헷갈려요. <laughs> 학생들이 이걸 많이 헷갈려 하는데, 그래서 그냥 결론은 뭐냐, 누가 나보고 x는 3을 그리라고 하면 이 그래프를 그려요. X는 3을 그리라고 하면 x축에서 1, 2, 3을 찾아. 그리고 이렇게 세로로. Y는 3을 그리라고 하면 y축에서 1, 2, 3 이 지점을 찾아. 그리고 이렇게. 근데 나중에 이제 x는 3 그리라고 하는데 이렇게 하는 애도 많고 y는 3 그리라고 하는데 이렇게 하는 애도 굉장히 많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그 좌표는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 된다. 여기 이제 x좌표, y좌표인데 요거는 뭔가 아파트로 치면 동이고 요거는 뭔가 층이라고 생각하면 조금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x축이 뭐 땅바닥이다. 그러니까 여기는 지상, 지하 뭐 <laughs> 이렇게. 아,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다 직선의 그래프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x는 2를 그려라. 그러면은 이제 x축에서 2,0인 지점을 찾고 이렇게 세로로 그려주면 된다. 이렇게 세로로 그려주면. Y는 마이너스 1은 y축에서 마이너스 1인 지점을 찾고 이렇게 가로로 그어주면 된다. 뭐 결론은 이렇게 난 거죠. 이것도 3x는 마이너스 9를 만족하는 거 양변 3으로 나누면 x는 마3이죠. 그래서 x축에서 마3 찾고 뭐 이렇게. 뭐 별건 없지. <laughs> 여러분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뭐 거꾸로 그래프를 보고 식을 만들어라. 지금 보면은 여기 이렇게 세로로 생겼죠. 세로로. 그러면은 뭔가 x는 이렇게 생긴 거예요. X는 그러니까 아파트로 치면 이게 아파트인 거잖아. 아파트 한 동인 거잖아. 한 동. 근데 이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그러니까 마이너스 4동인 거죠. x는 마이너스 4. 요거는 이제 여기 층 높이가 모두 같은 거지. 지금 여기가 1층, 2층, 3층이라고 치면 3층. 아, 다 여기 3층인 애들 다 모아놓은 거구나. 그래서 y는 3 이렇게. 어렵지 않죠. 뭐 이렇게 그냥 약간 아파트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조금 애들이 헷갈려 하는 거. 자, 보세요. 그러니까 여기 조금 그려보면 좋을 것 같아. 이제 4,3을 지나고 이렇게 좌표 평면이 있는데 여기 뭐 4, 자, 3을 지나고 여기를 지나고 여기를 지나고 x축에, 이게 x축이죠. x축에 평행한 직선 이렇게 되네. 그러면은 이게 다 높이가 3으로 똑같다는 소리잖아요. 그러니까 y는 3이라는 직선이다. 그러니까 이거를 글만 읽고서 이렇게 판단하는 학생들은 조금 머리가 굉장히 좋은 거고, 보통 우리 같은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한번 그려봐야 된다. 뭐 하나 더 해볼까요? 마이너스 2,5를 지나고, 꼭 여기 그리는 걸 추천해요, 여러분. 안 그러면 다 틀린다. 5, 5, 마이너스 2,5를 지나고 마이너스 2,5를 지나고 y축에 평행, y축에 평행하다는 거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럼 이게 아파트가 되는 거죠. 아파트 한 동. 여기가 마이너스 2네. 그래서 x는 마이너스 2다. 근데 또 수직이면 조심해야지. 수직. <laughs> 자, 그러니까 잘 읽어야 돼. 여기 평행이냐 수직이냐가 되게 중요해. 하나만 더 해보면 3, 마이너스 2를 지나고, 너무 많이 해주네. 3, 아, 왜냐면 여러분들이 워낙 이 함수나 그래프를 잘 못해서 그래요. 이 고등학생들도 그렇고. 3, 마이너스 2를 지나고 x축에 수직, x축에, 그러니까 x축과 평행한 게 아니라 x축의 수직이면 이렇게 그으라는 거죠. 그럼 아파트 한 동이네. 그래서 x는 3.
그러니까 평인지 수직인지 잘 읽어야 돼, 여기. 그 다음에 뭐 여기 하나 더 해볼까요? 그러니까 여긴 점 두 개 줬구나. 하나만 해볼까요? 그러니까 이것도 그려. 그냥 <laughs> 그려. 잘 모르면 그려. 원래 그래프는 다 그리라고 나온 파트야. <laughs> 그려 안 그려. <laughs> 자, 마이너스 8, 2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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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 다음에 5, 2. 그러면 여기 다 2층으로 똑같네요. 여기 마이너스 8, 그러니까 마이너스 8동 2층. 여기 뭐 5동 2층. 근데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아, 그러면 여기 높이들이 다 같죠. 여기 높이들이 2층으로 모두 같으니까 y는 2. 그래서 여기는 이제 그리면서 이렇게 판단하면 돼. 근데 약간 팁을 주자면 여기 x좌표가 같네. 여기 x좌표가 같네. 빨리 하는 방법도 있죠. y좌표가 같네. 그럼 팁을 주자면 x좌표가 3으로 같으니까 x는 3. <laughs> 여기 아니, 더 이상 해주면 안 되겠다. <laughs> 여러분들이 해보세요. 자, 그 다음에 17번 뭔가 어려워 보인다. 떼보자. 이 두 점을 지나고 지나는 직선이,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 x축에 평행하다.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딱 보자. 일단 2,3은 우리가 찍을 수 있죠. 2,3, 2,3, 4, 4, a-5인데 a-5는 어디다 찍을지 몰라요. a-5 값을 모르잖아. 그러니까 이제 못 찍는 거지 실제는. 근데 여기 이제 점이 뭐 여기 찍힐 수도 있고 여기 찍힐 수도 있고 여기 찍힐 수도 있고 몰라. 지금 a 플러스 5 값을 모르니까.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 그러니까 요렇게 지날 수도 있고 요렇게 지날 수도 있고 요렇게 지날 수도 있는 거죠. X축에 평행하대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된다는 소리네. 그러면은 이 점이 여기여야 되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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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러니까 이 4, a 플러스 5나 이렇게 지금 여기 2,3을 비교했을 때 서로 y좌표가 동일해야 되는 거죠. 이 y좌표가 서로 동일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이제 중학생 때부터 습관화들어야 되는데 그래프는 다 그리라고 하는 파트예요. 그래서 a는 그려라. 마이너스 2다. 이걸 딱 보고 <laughs> 글로만 판단하는 학생들은 머리가 굉장히 좋거나 머리가 굉장히 안 좋거나 둘 중에 하나야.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딱 보고서 그림도 안 그리고서 이거를 유추해서 머릿속에서 상상해서 맞추면은 머리가 굉장히 좋은 거고, 내가 이렇게 그림도 안 그리고서 이거를 풀었는데 틀렸어. 그러면은 약간 여러분은 수학적 재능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나처럼 그려서 해야 돼요. <laughs> 선생님도 그렇게 수학적 재능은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림을 많이 그리고 많이 쓰니까 느는 거예요. 수학은 머리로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laughs> 다 손이 바빠야 돼, 손. 자, 뭐 이런 거다. 그러니까 여기도 읽어보면서 한번 해봐야 되겠죠, 여러분이. 뭐 하나 수직 더 해볼까요? 너무 많이 보여준다 오늘, 그치? 자, 보자. 얘는 확실하잖아, 좌표가. 그러니까 이런 거는 좌표가 확실하니까 딱 잡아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9 요렇게. 그럼 여기죠, 여기, 여기, 여기. 그 다음에 a-4는 모르죠. a-4 값을 우리가 어떻게 알아? 근데 이제 y좌표는 2야. y좌표는 2니까 뭔가 a-4가 어딘지 몰라요. 여기 a-4,2가 여길 수도 있고, 뭐 여길 수도 있고, 여길 수도 있고, 여길 수도 있고, 여길 수도 있고, 몰라, 몰라, 몰라. 근데 하여튼간 얘는 확정이 아니야. 근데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 그러니까 뭐 이 점이면 이렇게 지나는 거고, 이 점이면 이렇게 지나는 거고, 이 점이면 이렇게 되는 거고, 모르죠. <laughs> 직선이 x축에 수직이라. 아, x축에 수직이려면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게 수직. 아, 그러니까 이 점이 여기 찍혀야 되는 거죠. 여기. 4-a, 2 이렇게. 그렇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 이게 그냥 같은 아파트 한 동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x좌표가 서로 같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4-a는 마이너스 2다. 그럼 이제 1차 방정식 써주고, 이렇게. 그래서 a는 6이다. 근데 여러분 이거 꼭 그리세요. 이게 지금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문제를 읽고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 게 수학 잘하는 학생들의 특징이에요. <laughs> 이해 갔죠? 그쵸. 그러니까 이거를 문제를 보고서 이렇게 딱 그려보면서 이렇게 푸는 학생들, 이게 계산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애들이 수학 잘하는, 이런 걸 습관화 드려야 돼요, 여러분. 이제 그 함수나 그래프는 다 그리라고 하는 파트다. 말이 좀 길었네요, 이번 파트. 자, 1차 함수의 그래프와 연립방정식. 우리가 이제 연립방정식을 배웠는데 그게 1차 함수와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거는 예시로 한번 잠깐 해볼게요. 저번 시간에 배웠는데, 자, 보세요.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웠지. 그러니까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이나, 그러니까 이 1차 방정식이나 1차 함수는 서로 어떻다? 갖다 보세요. 지금 이거 연립방정식이야. 그러니까 연립방정식의 의미는 그거잖아요. 연립방정식의 의미는 일단은 그냥 식으로만 연립방정식, 그러니까 이걸 식으로만 해석을 하면 이건 방정식이죠. 이 식을 만족하는 무수히 많은 xy와 이 식을 만족하는 무수히 많은 xy 중에 얘네 둘 다 만족하는 걸 찾는 거죠. 그러니까 이 기역이라는 식을 만족하는 무수히 많은 xy와 이 식을 만족하는 무수히 많은 xy 순서쌍인 거지. 그것 중에 둘 다 만족하는 걸 찾는 게 이제 연립방정식 해를 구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거. 이 해를 구하는 거랑 이제 함수랑 무슨 관련이 있냐. 근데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웠듯이 이 미지수가 두 개인 그 1차 방정식을 함수로 바꿀 수 있죠. 이렇게 넘기면 1차 함수랑 동일한 거지. 그러니까 이 방정식이나 이 함수나 동일하죠. 그 다음에 얘도 똑같은 방식으로 좀 빨리 해볼게요. 이거를 딱 하면은 y를 정리하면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이 함수와 동일하죠. 그러니까 지금 이 식을 만족하는 함수를 이렇게 그래프로 그려줬어요. 얘네가 이 식을 만족하는 함수가 이거래. 그러니까 여기 있는 모든 점들이 이 식을 만족하는 xy를 다 찍어 놓은 거지. 그 다음에 요 식을 만족하는 요 함수잖아. 그러니까 요 함수가 지금 얘거든요. 그러니까 이 그래프는 이 식을 만족하는 모든 xy를 점 형태로 찍어 놓은 거죠. 그러면 얘도 만족하면서 얘도 만족하는 건, 동시에 만족하는 건 바로 이 교점이에요. 이 교점에서는, 이 교점은, 그러니까 얘네들의 교점은 이 식도 만족하고 이 식도 만족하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 이 식을 만족하는 애들을 찍어놓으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 이 식을 만족하는 애들 막 찍어놓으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게 많은 거죠. 무수히 많아요. 그러니까 x 플러스 y는 2가 되는 x, y는 무수히 많다. 그 다음에 요 4x 마이너스 y는 3이라는 이 식을 만족하는 x, y를 구하면 이렇게 무수히 많아요. 무수히 많은데 동시에 만족하는 거는 바로 이 교점인 거죠. 이 교점은, 얘네들의 교점은 이 위의 점이기도 하고 이 위의 점이기도 하니까 이 교점은 얘네들을 동시에 만족하죠. 그럼 결론은 뭐냐? <laughs> 결론은 뭐냐? 이 그래프와, 그러니까 이 식을 이제 여기는 이제 뭐 함수, 그러니까 이 식을 이렇게 살짝 바꿔서 함수로 나타냈더니 1차 함수죠. 이 식을 살짝 바꿔서 만든 이 1차 함수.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네 둘의 교점, 얘네들의 교점이 이 연립방정식의 해와 어떻다? 상동한다, 같다라는 거지. <laughs> 그러니까 이거를 연립하지 않아도 얘네를 그려준 거야. 이 그래프를 얘네들이 이렇게 그려줬고, 이 그래프를 그려준 거죠. 이 그려준 걸 봤더니 교점이 지금 1,1이지, 1,1. 아, 그럼 이 연립방정식은 가감법, 대입법을 쓰지 않아도 해가 x는 1, y는 1이라는 걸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프만 보고도. 이해 갔나? 어. 한번 우리 연립을 해볼까? 이거 연립해서 정말 이거 나오나 보자. <laughs> 그래서 궁금하니까. 그래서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한다라는 거는 그래프의 교점을 구하는 것과 같은 말이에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굉장히. 이거 왜냐면은 고등학생들도 이해 못하는 개념인데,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거는 이 연립방정식을 이렇게 살짝 변형해서 함수로 바꾼 다음에 이걸 그래프, 그러니까 함수로 바꿨다는 건 그래프로 그릴 수 있다는 소리잖아요. 그 그래프의 교점 구하는 것과 같다라는 거죠. 왜냐면 교점에서 두 식을 만족하니까. 연립방정식도 이 두 식을 만족하는 xy를 찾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같은 개념인 거지. 한번 진짜 궁금하면 연립을 해보자 이거죠. 정말 이거 나오나. 그러니까 이거 식과점에서 접근하는 거죠. 더 해보자. 중학생들은 내 말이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x는 1, y는 1. 아, 내 말을 이해하면 여러분은 수학 좀 하는 애다. 아, 근데 보통 이해 안 가는 게 그냥 보통 학생들의 특징이니까, 아, 그냥 연립방정식의 해나 그래프의 교점이나 동일하다. 똑같이 나왔죠? 그래서 이제 의미는 뭐냐? 연립방정식의 해라는 거는 이 각각을 그래프로 나타냈을 때 그 그래프의 교점과 동일하다라는 것만 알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얘네들이 이 그래프를 여기다 이렇게 그려줬어요. 이 그래프를 그려줬어. 그러면은 이 연립방정식의 해는 바로 이 그래프의 교점인 여기가 되는 거죠. 뭐 어디냐? 마이너스 3,2가 되네요. 아, 그쵸. 이렇게 찾을 수 있다. 근데 이제 이거는 솔직히 <laughs> 좀 그런데, 자, 보세요. 여기서부터 이제 헬인데 살짝 봐봐. 우리가 이 연립방정식을 풀래. 연립방정식을 풀라고 하면 가감법 하면은 구할 수 있잖아. 가감법이나 대입법해서 이거 구할 수 있잖아. 근데 이거를 한번 굳이 한번 그래프를 그려서 한번 찾아볼 거예요. <laughs> 그래프를 그려서.
그래서 한번 해보자. 실제는 이렇게 안 하지만, 자, 그러니까 요거, 그러니까 1차 방정식이잖아. 그러니까 미지수가 두 개인 이 방정식은 1차 함수와 동일해요. 그러니까 1차 함수를 그리려면 보통 x절편, y절편만 잘 연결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x절편, y절편 구해서 한번 해보자. 자, 그러니까 이거에 먼저 x절편 구해볼게요. x절편. x절편 구하려면 어떻게 한다? Y에다 0 넣는다. 그럼 y에다 0 넣으면 x는 4. 그러니까 x절편이 4네요. x절편이 4다. 그러니까 x절편이 4다. 4, 4. 이렇게만 쓰자. 자, y절편 구하자. y절편 구하려면 x에다 0을 넣는다. x에다 0 넣으면 마이너스 2y는 4고 y는 마이너스 2. 그러니까 이거를 그래프로 그리면 x절편이 4고 x절편이 4고 y절편이 마이너스 2인 직선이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요걸 그려보면은 어떻게 됩니까? 뭐 이렇게 되겠네요. 약간 요런 느낌? 요런 느낌 되겠지. <laughs> 자, 이번 얘를 그려보자. 얘도 뭐 x절편, y절편 구해야 되는데 여기다 할게요. 이거 x절편 구하려면은 실제는 이렇게 안 하는데 y에다 0을 넣자. y에다 0 넣으면 얼마입니까? y에다 0 넣으면 5x는 마4, 그러니까 x는 마이너스 5분의 4. X절편이 좀 그지 같게 <laughs> 나오긴 했는데 마이너스 5분의 4. 그럼 마이너스 1과 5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1과 5분의 1이니까 뭐 이쯤 어디겠네? 너무 그렇다. 예시가 좀 별로네. y절편 구하려면 x에다 0 넣죠. x에다 0 넣으면은 마이너스 4y는 마4니까 y는 1. 그러니까 y절편이 1이네. y절편이 1. 그럼 뭔가 이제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요렇게 가서 이거 좀 그렇긴 한데, 그러니까 이렇게 가겠지? 그리고 여기도 좀 더 해볼까? 여기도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여기서 어딘가 만나겠네. 여기서 <laughs> 이거 만나겠네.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서 이 두 식을 만족하는 XY를 찾기가 좀 힘드네요. 그러니까 연립을 해보자. <laughs> 어차피 이 연립방정식의 해는 이 두 그래프의 뭐와 같다? 교점과 같다. 여러분 이것만 알면 되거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연립을 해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대충 여긴데 이 정확한 좌표는 우리가 구하기 좀 힘드네. 아, 깔끔한 걸 좀 해주지. 연립방정식 쓸 거니까 여기다 두 배 하자. 그러면 둘이 빼버리면은 이거 소거되고 마이너스 3x는 빼면 얼마야? 8? 뭐 이렇게 그지같이 나와. <laughs> X는 마이너스 3분의 8? 마이너스 3분의 8? 이거 좀 이상한데? 내가 뭐 잘못했나? 아, 잠시만요. 두 배 하면 4x, 아, 이 8이구나. 그렇지. 뭔가 잘못했지. 미안합니다. 자, <laughs> 마음이 급했어요. 8. 그러면 빼면은 12. 12, 12.
수학 천천히 해야 돼요. 뭐 마음이 급하면 안 돼요, 여러분. <laughs> 자, 12. 그러니까 x는 마사. 마사? 마사는 좀 여긴데 <laughs> 그러네. 그래프를 뭐 잘못 그렸나 봐요. 마사. 그 다음 마사를 뭐 여기 아무데나 넣어. 마사, 여기 마사 넣으면. 그쵸. 그러니까 실제는 이 두 그래프의 정확한 교점을 구하려면 연립을 해야 돼요. 연립. 그냥 이제 내 그림 좀 너무 뭐 이상하게 그렸나 봅니다. <laughs> 자, 뭐 그럴 수도 있지. 자, 마이너스 2y는 뭐 어떻게 한 거야? x에다 마사 넣고, 아, 그죠. 이렇게 넘겨야지. 그럼 8, y는 마사. 그러니까 이 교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네. <laughs> 그쵸. 자, 그래가지고, 여러분, 뭐 이거 굳이, 그래프까지 그릴 필요는 없어요. 그래프까지 그리면 좋긴 한데, 얘로 해볼까? 얘로? 아, 이거 좀 너무 숫자가 좀 그러네. 자, 내가 너무 좀 잘못 그린 감이 없잖아 있어요. 다시 한번 해볼게. 그냥 대충. 그러니까 이거 빨리 그리는 방법은 x절편, y절편 구한다. 그래서 x 좀 빨리 해볼게요. 이제부터 x절편 구하려면은 y에다 0을 넣고 y에다 0 넣으면 x는 마이너스 2, y절편 구할게요. y절편 구하려면은 x에다 0 넣으니까 y는 마이너스 2. 그러니까 마이너스 2, 아, 그러니까 x절편이 마이너스 2, 여기 여기 여기. y절편 마이너스 2, 여기 여기. 그러니까 뭔가 그래프가 이렇게 이렇게 가겠죠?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이렇게 그리니까 정확도가 떨어지는 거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그 다음 두 번째 요거 1번, 2번. 이것도 x절편 구하면 y에다 0 넣으면 되니까 y에다 0 넣으면 x는 4. X절편이 4네. 그 다음에 y절편 구하면 x에다 0 넣으니까 y는 마사. 그러면 x절편이 4니까 여기고 y절편이 마사니까 여기고 뭐 이렇게 연결하면 되겠네요. 오. 교점이 여기 같아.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1, 마3인데 마이너스 1, 마3 맞죠? 교점이 여기 같긴 한데, 그러니까 이거는 사람이 이렇게 그린 거잖아. <laughs> 그러니까 정확도가 떨어진다고. 살짝만 삐뚤어져도 아니거든. 그러니까 연립에서 실제는 확인을 해봐야 돼. 그러니까 내가 이 그래프를 그리고 이 그래프를 그려서 이 교점이 이 연립방정식의 해인 게 맞는데 그림 그려서 대충 여기 같아요. 근데 정확한 거는 계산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계산도 해보자. 네, 여러분 그려서 해보세요. <laughs> 그래서 x는 1이네. 여기 1이구나. 여기 1이구나. 1. 미안합니다. 1. 그다음에 여기다 x에다 1 넣으면 y는 마사. 오케이, 좋습니다. 이렇게 나왔죠? 그러니까 정확한 교점은 솔직히 연립을 해야 돼요. 그림으로는 확인이 안 돼. <laughs> 그러니까 이거 연립해서 그냥 구하면 돼요. 뭐 그래프까지 그릴 필요는 없고 연립해서. 여러분 요거 한번 3개밖에 안 되니까 각각 그려보세요. 절편 이용해서. 그래서 이제 오늘 이거 중요한 거 많이 배웠네요. 그래서 연립방정식의 해와 그래프의 교점은 동일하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개념. 여러분 이제 중학교에서는 그렇게 중요한 개념은 아닌데 연립방정식의 해가 이 연립방정식들을 그래프로 나타낸 다음에 그 그래프의 교점 구하는 것과 같다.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이 고등수학에서는.